자식들 오면은 뭐 오면은 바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지?
뭐.
약간 좀 요네하면 좀
해야지.
용 쏘면 되니?
손가락을 찰싹거리면서 하게 되는.
용쪽에 애들이 오는디요.
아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그냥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그냥 여기만 있을게.
살짝 뒤로 물러나면서
시야만 잡으면 돼. 시야만 잡으면 돼.
럭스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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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심.
시야만 잡으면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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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시야만 잡으면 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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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시야만 잡아. 시야만 잡아.
어, 없네.
뭐야?
시야초 한번 다 드려보겠습니다.
오케이.
아무도 없답니다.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끝내주는구만.
왜 없지? 어디 없지?
그러면
에라이.
작업해볼까?
이 자식들 작업 봐라.
아이 못 찾겠습니다.
아이, 뭐고 이거?
<laughs>
아이고, 나 그래, 먹자.
아이, 몰라, 먹어볼게.
아, 먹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빙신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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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묵으면 된다 아닙니까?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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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빨리 먹어.
싹싹 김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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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let's go.
이야, 딱딱 이거
밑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오.
쉴드 이렇게 쫙쫙 아닙니까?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야, 이 자식.
아,
니가 뭐 할 수 있는데?
그렇지.
그냥 뒤져야지.
여기서 친절하게 와서 이용, 이용, 이용.
와, 아,
뭐 뒤졌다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 자식이 은신.
이 자식 집 가려고 싸가지가 또 끓는 거 아닙니까 이거?
이용, 이용. 아주 그냥.
아, 저기요.
이용, 이용, 이용.
너무 너무 거칠어요.
<laughs> 아, 그런가?
너무 와일드해요.
예. 아, 우리 막내가 무섭대.
원래 bottom이 이런 거다.
오, 나이스.
이 왜 여기다 먹으라 이 가스다가.
<laughs> 너무 와일드해.
오케이, 오케이.
아, 슬슬 유충을
이쯤이면, 나 돈 많이 모았어.
어이, 나 어디다 쓰는, 어이, 어야, 얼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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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랄라,
준비하는디. 네네네네네.
뭐야,
얼랄라, 얼랄라,
나이스입니다.
누구야?
얼랄라.
누구냐고?